중고등학생들한테는 질문지를 많이 받아요. 그럼 뭐 이성교제요, 뭐 임신이요, 뭐 성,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 같이.
남학생, 여학생 다 같이.
저는 꼭 같이 해요.
네.
남자도 여자를 알아야 되고 여자도 남자도 남자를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또 꼭 같이 하는데.
어, 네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고등학교 3학년, 초등학교 4학년 아들을 키우는 두 아이 엄마 박신혜입니다.
아, 저는 초등학교 3학년 아들, 초등학교 1학년 딸 이렇게 있어요.
네. 네네네, 네.
같은 학부모. 네, 반갑습니다.
네, 학부모, <laughs> 네.
네. 오늘 주제가 성교육이에요. 저도 굉장히 궁금하기도 했거든요.
네.
저도 이제 자녀가 있으니까 이제 슬슬 좀 알려줘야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어요.
네.
제일 궁금한 게 성교육이라는 게 언제서부터 시작하는지가 궁금해요.
이제 아이들이 궁금한 걸 뜬금없이 이제 물어보기는 하거든요.
네.
외형적으로, 생물학적으로 이제 다르게 생겼잖아요. 이제 그런 거 물어보는데 엄마는 털이 났는데 나는 언제쯤 나?
아, 맞아요.
이런 것도 물어봐요, 아이들이.
아, 그쵸, 그쵸.
그리고 이제 아빠랑 목욕하는 아들 같은 경우에는 아빠는 큰데 왜 난 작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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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 나는 언제쯤 아빠만큼 커져? 뭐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고, 정확한 명칭으로 아이하고 이야기하는 걸 먼저 해부학적 명칭을 써서 이야기하는 걸로 시작을 했어요.
어. 애기들이 얘기하는, 지칭하는, 아, 아.
네, 고추, 잠지, 뭐 찌찌 이런 애기말 말고, 네, 아이들이 그런 명칭으로 듣다가 이렇게 오는 그 과정을 굳이 만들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네. 공식 명칭.
아이들이 이제 그렇게 궁금해서 이제 물어볼 때 그때 이제 그 궁금한 거를 파고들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다 보면 성교육이 조금씩 조금씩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예. 아, 그러면 약간 제 느낌에는 자연스럽고 좀 아이들 속도에 맞춰서 그게 좀 핵심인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궁금해할 때.
아이가 궁금해할 때.
네, 아이가 궁금해하고 물어보거든요.
아, 그러면 굉장히 성교육 관련해서 활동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주로 어떤 어떤 활동 많이 하셨어요?
마을 공동체라고 경기도에서 하는 네, 지원 사업이 있잖아요.
어, 네네네. 마을교육 공동체. 네.
청소년 사업에는 제가 강사가 돼서 아이들이랑 토론식으로 강의를 하기도 하고, 엄마들하고 같이 나누는 성교육, 자녀와의 성교육, 사춘기 아이들의 대화, 초등학교 4학년 아들과 함께 나누는 일상적인 대화, 이런 글을 쓰고 있습니다.
아, 아, 이제 자녀분이랑 했던 사례들이 있을까요?
저는 이제 작은 아이가 코로나 때문에 2년을 학교를 못 다녔잖아요.
그렇죠. 아,
어쩔 수 없이 컴퓨터 게임을 많이 하게 되고, 얘가 9살인데 개설한 방에 들어오는 대상은 9살이 들어오는 게 아니잖아요.
음,
너무 많죠.
어른들도 들어오고, 네, 네.
어른도 들어오고 형들도 들어오고 많이 들어오는데, 그렇게 들어온 형들이 야, 너 자위가 뭔지 알아? 너 야동 본 적 있어?
<laughs> 아이고, <laughs> 네, 네.
막 이렇게 이제 물어보니까 얘는 이제 그런 말 처음 들어보잖아요. 그래서 어?
어, 그쵸.
그게 뭐야? 나 몰라. 그냥 애기구만 애기, 아재 애기, 형아가 좀 가르쳐줄까?
어, 어,
그러고 이제 영상을 보내주던가, 아니면 이제 그런 용어들을 이제 막 알려주던가, 채팅으로 막 글자로 막 써있는데 제가 봤어요, 그거를.
어, 아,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어느 날 이제 얘가 영상이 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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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틱 눌렀는데 이상한 게 나오잖아요. 그게 갑자기 껐죠. 그리고 이제 어떤 행동을 할까요? 예측 한번 해보세요.
네.
저장할까요?
아니요.
지울까요?
엄마가 보고 있나 안 보고 있나를 봐요.
아, 그쵸. 주변에 어른이 있나, 이렇게, 이렇게.
네, 어른 있나 없나 이렇게 들여다보고 아무도 없으면 열어보겠지만 누가 있으면 일단 얘 보류시키겠죠.
네. 네. 아, 네. 그쵸.
탭 소리가 막 나다가 어느 순간 이게 조용해진 거예요.
아, 어.
평상시 같은 경우에는 아, 애가 자나 보다 하고 불을 꺼주러 들어갔을 텐데 등골부터 싸한 느낌이 오는 거예요.
아, 오, 그 촉이라는 게, 아, 그러네요.
엄마의 촉은 발소리를 주기 살금살금 갔어요. <laughs> 가서 딱 봤는데 애가 이불 속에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아, 어.
왠지 확 열어보고 싶은 마음이 <laughs> 또 쎄한 기분이 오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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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그래요. 네.
확 여는데 엄마가 염과 동시에 얘는 탭을 화면 확 밀어버리는 그 찰나의 순간 제가 그 화면을 봤어요.
그쵸, 그쵸, 그쵸. 아, 아,
여성의 성기가 그대로 드러나 있는 화면이었어요.
2학년 때.
네, 2학년 때.
어.
제가 일시정지해서 보니까 얘는 혼날까 봐 갑자기 빵 터져서 이제 막 통곡을 하고 울고 엄마 잘못했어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예.
다시는 안 그럴게요. 안 볼 거예요.
아, 잘못한 건 안 해요?
막.
네.
네, 그래서 생각했어요.
<laughs> 네, 예, 예.
아, 잘못이라는 걸 아는구나.
오,
그리고 이걸 보면 안 된다는 걸 아니까 얘가 숨었구나. 그 두 가지 사실을 알게 됐어요.
아, 그쵸, 그쵸. 아,
애를 이제 우는 애를 달래고 지금은 시간이 늦었으니 일단 울음을 그치고 자자. 얘는 잊어버렸어요.
그쵸, 그쵸. 예, 예, 잊어버리죠.
애니까 어저께 저녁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잊어버린 거예요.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쵸.
이야기를 했어요. 어저께 봤던 영상을 보니까 어땠어? 물어보니까 이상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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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 신기했어요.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가 나왔어요. 너가 왜 그걸 보고 싶었어? 했더니 궁금했대요. 나랑 다르게 생겨서 궁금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다르게 생겼어. 네.
네, 여자의 몸과 남자의 몸은 다르게 생겼지. 근데 너가 본 거는 남의 몸이잖아.
음, 어,
남의 몸을 엿본 거야. 궁금한 게 있으면 어른에게 물어보면 알려줄게. 근데 나쁘다고 생각한 것들은 하지 말자. 왜냐면 성은 원래 되게 아름답고 소중하고 좋은 건데 너가 나쁘다는 죄책감으로 배워서는 안 되기 때문이야.
아, 아. 지금 말씀하신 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동안 성이라는 거는 되게 좀 감춰야 되고 꽁꽁 숨겨야 되고 약간 그런 느낌이었잖아요.
네네네.
지금 그 방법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이들이랑 같이 좀 솔직하게 얘기하고 질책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한번 드러내고 얘기해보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왕성할 때 중고등학생들은 어떻게 하세요?
중고등학생들한테는 질문지를 많이 받아요. 그럼 뭐 이성교제요, 뭐 임신이요, 뭐 성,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 같이.
남학생, 여학생 다 같이. 그쵸.
저는 꼭 같이 해요.
네.
남자도 여자를 알아야 되고 여자도 남자도 남자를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또 꼭 같이 하는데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성교제와 에티켓.
어, 네네. 뭐가 주로 많이 나와요? 네. 아, 그래요? 의외로 건전하네요. <laughs> 네, 이성균.
그게 건전하지 않아요. 그 에티켓이라는 게 스킨십이 어느 정도까지 허용돼요가 숨겨져 있는 거거든요.
어. 아,
그리고 이제 청소년 임신, 대처, 피임 이런 거 많이 물어봐요.
음, 팀.
혹시 여자친구에게 생리대를 사다 주신 적 있으세요?
네네.
종류가 되게 많거든요.
그 구체적으로 브랜드를 물어봤어요. 아, 그것도 있었는데, 막 명칭이 있었는데?
네, 사이즈가 있죠. 네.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소형, 중형, 대형 있고 팬티 라이너가 있고 오버라이트가 있고 팬티형이 있고 그리고 탐폰이라고 끼우는 것도 있고 생리컵도 있어요.
네. 아,
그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남자분들 잘 모르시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걸 다 가지고 가요.
아, 그쵸. 다 가져가요?
다 가지고 가서 다 보여주고 어떻게 착용되는지도 보여주고 두께도 만져보라고 해요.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아이들한테 야, 여자친구가 갑자기 생리가 터졌어.
어. 네.
그런데 못 움직이는 상황이잖아요. 갑자기 길 가다가 생리가 터지면 그럴 때 너네가 사와야 돼.
그쵸, 그쵸, 그쵸. 어,
너희가 적어도 이 사이즈가 이렇게 다양하다는 걸 알고 있으면 이 순간 어떤 사이즈를 가지고 갖다 줘야 여자애가 기뻐할까라는 생각을 해야 돼.
어,
너희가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 대처를 해준다.
음, 아,
그런 이야기 해주고요. 여자아이들한테는 남자아이들이 쉬는 시간에 책상에서 엎드려 자다가 갑자기 일어나면 자연발기가 될 수도 있어.
어.
그러니까 얘 일어나서 나와라고 얘기하면 안 돼. 그 아이가 몸이 준비될 때까지 기다려줘야 돼.
<laughs> 네.
얘네들 잘 모르죠.
모르죠, 모르죠.
네.
어.
자고 일어났을 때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의지 상관없이 올라오기도 하고 자연발기가 될 수도 있는데 얘를 음탕하고 막 변태 이렇게 놀려서는 안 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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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알고 있으면 실수하지 않으니까 이야기해 주는 거야 라고 해서 남자 여자 특징에 대해서도 중고등학생들한테는 이야기해줘요.
네. 나.
생각보다 잘 들어요.
그쵸. 아, 당연하죠. 주제 자체가.
생각보다 잘 들고 생각보다 호응이 좋고, 저는 사실 이게 학교에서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네. 음,
음지의 성을 자꾸 할 게 아니라 꼭 필요한 성, 아이들 궁금한 성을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네. 아, 맞아요.
그걸 정확하게 알면 중고등학교에서 임신 때문에 아이들이 고통받는 아이들이 줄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런 되게 구체적인 성교육이 오히려 성폭행이랑 성 문제를 부추긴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제가 그래서 그 부분을 반박하고 싶은 게, 저희 딸은 14년 동안 성교육을 하면서 키웠잖아요.
맞아요. 네.
호기심이 안 느껴져. 본인이 그렇게 얘기해요. 궁금하지가 않대요. 너무 많이 알고 있고 좋은 점도 엄마가 알려주고 나쁜 점도 알려주고 사고에 대한 것도 알려주기 때문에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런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구나.
어,
이런 것들을 누군가가 가르쳐준다면 한 번쯤은 생각해 보겠죠.
음,
내가 이 행위를 통해서 어떠한 현상이 벌어졌을 때 내 몸에 어떤 유해가 가해지는지.
음, 음,
저는 이제 딸한테는 조금 더 리얼하게 얘기를 해줘요.
아, 리얼하게.
사랑할 수 있는 충분한 환경을 만들어야 정성에 응할 수 있어 라고 너 남자친구한테 이야기를 한다면 섣불리 감정적으로 너에게 어떠한 행위를 요구하진 않을 것이다.
아, 네.
그러니까 사랑을 하는 데는 책임이 따르고 그 책임을 하려면 비용도 따른다.
어.
그런 모든 것들을 너가 생각을 하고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가르쳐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의 성교육이 어떻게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우리 아이들이 어떤 성교육을 받으면서 자랐으면 좋겠는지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주세요.
네. 성을 아이들이 학교에서 배울 때 성폭력부터 접하는 게 저는 문제라고 생각해요. 타인에 의한 성을 배우는 게 아니라 건강한 나의 성을 먼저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네. 네네.
그래서 우리의 성이 폭력적인 성은 아니거든요.
네.
저는 아이들과 학부모들에게 건강한 성을 먼저 배우고 아이들과 학부모가 그런 부분을 먼저 나눠서 아이들이 성은 굉장히 소중한 거고 내가 성이 소중하고 내 몸이 소중하듯이 남의 몸도 소중하니까 아끼고 사랑의 감정을 아름답게 갖고 가야 된다.
음, 음, 음,
그래서 양지의 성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음, 음. 오늘 거의 이런저런 이야기 굉장히 많이 해봤는데요. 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양지의 성. 네.
네, 양지의 성.
아, 네. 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양지의 성을 아름답고 그리고 소중하게 설명할 수 있을지 알아봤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